오늘은 이거 이제 개봉기 구매한 건데 영상 안 찍으려고 하다가 그냥 찍는 거예요. 그 뭐지? 드릴, 그러니까 스크류 드릴 뭐 그런 비트죠. 그래서 이름도 까먹었어요. 이렇게 동그랗게 생긴 비트예요. 그래서 여기는 이제 4라고 써 있고요. 4, 6, 8, 10 해서 쭉 해서 32까지. 그래서 이게 인터넷에는 이제 그 뭐지? 예전에 있던 그런 드릴은 한 6만원, 5만원 선이에요. 근데 이거는 얼마냐면 택배비에서 9,000원에 산 것 같아요. 거의 거저나 마찬가지죠. 그리고 티타늄 코팅으로 되어 있다고 하네요. 티타늄 코팅으로 되어 있다고 하고, 그 다음에 이 일자 날이 있고 이렇게 파진 날이 있는데, 이건 파졌고 더 이제 길이 이제 구멍을 낼 때 더 빨리 낼 수 있다고 그래요. 그리고 이제 국산이에요. 국산 제품이라고 하고, 여기 이제 조금 지저분하긴 한데 이제 코리아라고 썼으면 더 좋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되네요. 그리고 여기 조금 이게 홈이 파져 있고요. 그러니까 뭐 낄 수 있는 드릴의 경우에 낄 수 있죠. 그래서 대충 이거는 이제 이걸 선택하냐 뭐 다른 걸 선택하냐인데 파우치를 이제 선택했어요. 간단하게 뭐 어차피 이제 드릴 거기 안에 상자 안에 들어갈 거니까 가장 싸죠. 가장 싸게 세팅했어요. 그래서 긴 거 일자도 있고 이것도 있는데 그냥 이걸로 선택했고, 뭐 싼 맛에 이제 드릴이 망가지거나 뭐 그럴 수도 있죠. 그쵸? 근데 그건 모르겠어요. 아직 안 써봐서 모르는데, 만약 써보고서는 제가 이제 드릴이 이제 금방 날이 망가진다 그러면 이제 또 유튜브 채널에 이제 상세 보기에 넣어 놓겠죠. 그래서 일단은 괜찮은 것 같아요. 그래서 그냥 이거 샀는데 어떤가 이렇게 보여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좀 이게 무슨 역할이냐면, 이게 도대체 어떤 역할이냐면 드릴에 이렇게 껴요. 껴서 구멍을 뚫는 거죠. 천공이라고 하는데, 구멍을 길이 홀소라고 하기도 하고 천공 여러 말을 쓰는데, 예를 들어서 12cm, 12mm 이제 구멍을 뚫고 싶으면 12파이라고 하죠.
여기까지 이제 구멍을 뚫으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까지 이제 테이프를 이렇게 붙여 놓던가 아니면 이렇게 보면서 천천히 구멍을 여기까지 이제 밀어서 뚫고, 조금 더 뚫고 싶으면 더 힘을 해서 더 뚫고, 저도 해본 적이 없기 때문에 잘 할지 모르겠는데 그렇게 한다고 그래요. 그래서 먼저 이제 못 쓰는 플라스틱 같은 데다가 연습을 해봐야겠죠. 이거는 금속도, 그쵸? 뚫린다고 하네요. 그 알루미늄? 그래서 이제 대충 국산 싼 제품이 있어서 그냥 이렇게 보여드리는 거예요. 별거 없죠? 기름 냄새가 나요. 기름 냄새가 나고, 잘 되면 좋겠네요. 그래서 이걸 산 이유는 그 어항 있잖아요. 여과기 만들려고 하는데, 여과기 만들려고 하면 이 30인가? 30파이? 30mm 구멍을 뚫어야 되는 거예요. 근데 이제 그걸 30mm를 사려고 하니까 돈이 좀 아깝잖아요. 왜냐면 이 30mm 뚫을 때도 있고 어쩔 때는 16mm 필요할 때가 있고 그런데, 그죠? 아깝잖아요. 똑같은 돈을 내면 이게 낫지 않을까 해서 이거 샀어요. 그래서 이 단점은 무겁다는 거죠. 무거워서 무게는 나가요. 그래서 이 만약에 구멍을 많이 뚫는다고 하거나 원통형 구멍을 쭉 뚫는다면 그 홀소를 사용하시는 게 더 좋고요. 그 다음에 이제 아니다, 가끔 내가 진짜 공이 같은 거 가끔 하고 그런다면 이게 더 좋을 수도 있어요. 그리고 이거 장점이 이제 이렇게 구멍이 이렇게 나잖아요. 삼각형으로. 그쵸? 이제 짧은 거는 이렇게 나겠죠. 이렇게 이런 식으로 나겠죠. 돔 모양으로. 그쵸? 이렇게 약간만 꺾이겠죠. 안에가. 근데 이제 깊은 거 뚫을 때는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더 끝까지 밀어 넣어야 되는데 그런 단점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 얇은 면을 뚫을 때는 이게 이렇게 가니까, 그쵸? 얇은 면에 통과하니까 이렇게 살짝 마름모꼴로 약간 되겠죠. 아주 미세하게. 그쵸? 그래요. 장단점이 있는 건데 일단 작업할 때는 묵직해서 좀 불편하다. 그쵸? 그래서 이제 가공하거나 뭐 이제 구멍을 잠깐 잠깐 뚫을 때는 여러 가지 비트 필요 없이 하나로, 홀소 필요 없이 하나로 할 수 있다는 거. 그래서 벼르고 벼르고 하다가 샀어요. <laughs> 별거 없죠. 여러분도 이거 하나씩 있으면 좋다고 하네요. 그래서 그 전문가가 추천한 제품이에요. 그래서 전문가 분께서 이거 하나 있으면 구멍 뚫을 때는 이제 좀 편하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일정한 구멍을 한 20개 뚫어야 돼요. 그러면 홀소를 쓰셔야 되고요.
구멍을 하나 두 개 뚫을 거야. 뭐 그 정도 이거는 추천하는 거죠. 별거 없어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그래서 어디 샀는지 이제 링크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지금 리뷰 안 하려고 하다가 오늘 리뷰하는 거네요. 가격도 싸고 괜찮아서, 국산 제품이라고 하니까 아쉬운 거는 이제 한국이라는 뭐 그런 게 없어서 좀 아쉽긴 한데, 아무튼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